절친과 함께 게임하면 선물이 팡팡 터진대요. 자, 절친 이벤트가 좀비고에서 시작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구일까지 참가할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어, 나와 가장 친한 절친을 한 명 맺은 다음에요, 같이 게임을 한 시간마다 보상을 받는 이벤트를 합니다. 단 주의할 점이 있어요. 한번 절친은 영원한 절친인가? 여튼 뭐 그래가지고 한번 절친을 맺으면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겠죠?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찍듯이, 여러분들 시험 문제 푸는 게 아니라 찍으니까 신중하게 찍듯이 역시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일단 절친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죠. 여기 버튼을, 이 버튼을 눌러서요, 절친 맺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친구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어, 저는 가장 무난한 얘를 선택할게요. 무난한 사람하고 하도록 하죠. 자, 상대방이 거절하거나 삼십 분이 지났을 경우 다시 신청할 수 있는데요. 과연 거절할지 받을지 기다려보도록 하죠. 받아. 빨리 받아. 빨리 받아. 어, 됐다! 상대방과 절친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뜨네요. 어. 자, 절친은요, 주는 거 없죠? 그냥 절친입니다. 커플처럼 그런 거죠. 자, 그러면 저희가 방을 파서 같이 게임을 해서 시간을 쌓아가보도록 하죠. 이걸 누르면 어 이렇게 이렇게 누적 플레이 타임도 뜨고요. 이게 절친 닉네임도 뜨고 이렇게 보상도 뜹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어... 어 일단 해보도록 하죠. 백이십 분을 모으면 절친 엠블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구십 분이 이십, 이십 가스네요. 이십 가스도 좋다. 일단 한 판 하도록 하죠. 커플 효과로 경험치 미네랄을 오 퍼센트 추가 지급하며 절친 효과로 경험치도 추가 지급합니다. 어, 추가 지급해주는 게 굉장히 많네요. 좋다. 자, 절친하고 플레이할 때마다 어, 시간을 쌓을 수 있으니까요. 이거는 아무래도 뭐 작 같은 거는 도움이 되지 않겠죠? 뭐 게임을 많이 많이 할수록 저, 그 뭐냐, 그걸 더 받는 거니까. 어, 어, 하필, 하필 나네. 자, 여러분, 일로 오세요. 어, 제가 여러분의, 여러분들의 좀비를 드리겠습니다. 좀비가 되면 좋은 점, 시야가 넓어집니다. 두 번째, 굉장히 멋있어집니다. 세 번째, 딕스와 같은 동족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내가 좋습니다. 인간킬 보너스를 받거든요. 여튼. 자, 여러분 빨리빨리. 자, 빨리빨리 저희 바쁩니다. 저 빨리 지금, 어, 저, 저기요. 아니, 지금 내가 저 숙주한테 잡혀주셔야죠. 그런, 어, 숙주가 아닌 사람한테 잡혀봤자 크게 의미 없습니다. 저 주먹 안 보여요? 어, 주먹으로 때릴 수 있어요. 이 맵을 부술 것 같은 기세인데 지금, 어? 어, 근데 이 스킨 정말 크지 않아요? 예전에 풀메탈 피스트라고 첫 연구실, 어, 안녕? 어, 내 절친이야. 내 절친이기 때문에 잡아줬어. 기분 나빠하지마. 어, 절친이라 이런 거 잡아주는 거 기분이죠. 이런 데 또 있지 않을까요? 없네요.
자, 아윤씨가 남아있군요. 저쪽에 싸우고 있나? 아, 여기, 여기서 둘이, 어, 정말 즐거워 보여요. 어, <laughs> 세, 세 명이 다구를. 다음 저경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가는 데마다 있냐? <laughs> 인간은 가는 데마다 있는 걸로. 끝. 진격의 좀비 시간 안 되냐고요? 아니, 그냥 플레이 타임이요. 그러니까 진격의 좀비든 어떤 모드든 커플하고 같이 플레이만 하면 상관없어요. 커플하고 같이 게임만 하면 됩니다. 쓱. 어, 여기다. 어. 우리 한번 생존을 노려볼까요? 굳이 우리가 상위 오십 퍼센트에 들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생존이나 하죠. 왜 우리가 굳이 좀비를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좀비 보고 쉬는데 좀비 때리면 경찰서 갑니다, 여러분. 어, 저... 좀비를 때리지 말고 보호하는 우리의 역할이 필요하죠? 아, 여기 좀 필요해달라 하지 말고 저리 가요. 아, 나 생존할 거라고. 아, 꽃밭에 숨죠, 차라리. 꽃밭에 숨으면 잡힐 확률 줄어드는 건 이미 있네, 누가? 이렇게 해서 숨어가지고, 어, 최대한, 어, 들키지 않도록 하도록 하죠. 설마? 어, 설마? 어, no. 어, no. 어, 어, 됐다, 됐다. 오, no! 어, 괜찮아요. 어, 저기서 저러고 있어봤자 우리는 어차피 안 나갈 거기 때문에, 어, 상관없죠? <laughs> 아, 근데 말이, 흑마가, 아, 저거 어떡해. 아, 저거 어떡해, 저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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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이, 뭐야. 아, 아, 못됐네. 여기 누가 한 명 더 있을 텐데. 어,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나갔나? 아, 그새 나갔나? 못됐군요. 같이 숨어있던 동료를 배신하고 혼자 나가다니. 당신의 우정은, 그러니까 당신이 절친이 없는 겁니다. 하여튼 우정은 한번 같이 지낸 우정을 버리면, 깨버리면 안 되죠. 저걸 저렇게 쉽게 깨버리다니. 이런데 좀 숨어있으면 안 되나? 여러분, 우리가 예상한 곳에 숨어있어주세요. 그래야 저희가 쉽게 잡죠. 안 계시나? 오! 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할 때마다 삼 분밖에 안 했군요. 자, 여튼 <laughs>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할 때마다 이렇게 나의 누적 플레이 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분을 모으면 절친 엠블럼도 주니깐요. 꼭 받아보시기 바래요. 어, 야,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이거 뒤에서부터 잡아야 되는데. 그렇지. 야, 어떻게, 어떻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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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져, 이렇게 빠져. 그렇지, 이렇게 빠져. 빠져, 빠져. 좋아요. 그리고 여기 서서 잡아줍니다. 아.
과연 메딕의 운명은? 아이고. 사망! 지드락은 무제한을 보유하고 있으므로 삼천 미네랄이 우편함에 도착. 아, 삼십 분을 향해 달려요. 자, 제가 좀비난 절대로 생존. 어, 한 명? 벌써 한 명 남았어요. 끝났네. 어, 여기. <laughs> 하필 여기. 하! 끝. 결국에 보너스 타임은 안 떴다. 이게 한 명이 나갈수록 잘 안 뜨는 것 같아요. 오케이. 지금 단짝과 게임 플레이를 삼십 분, 삼십사 분 했네요. 여튼 삼십 분 이상 했기 때문에 악몽의 주인 십오 일을 받았습니다. 아. 자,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사 분을 채워서 지드라곤하고 저는 악몽의 주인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럼 이제 두 시간을 채우고 엠블럼까지 받아보러 가죠. 자, 그럼 어, 저와 함께 두 시간 동안 있으시면 됩니다. 너무 좋겠죠? <laughs> 저 어디 가세요? 저, 저와 함께 두 시간. <laughs> 저, 저와 함께 두 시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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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딕스의 채널을 구독하시면 쉽고 빠르게 새로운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카페, YellowID, Kakaostory, Kamcord 생방송까지 많이 찾아주세요.